자, 수업 시작할게요. 오늘은 정석에 대해서 알려줄 거고, 정석이 뭔지, 정석은 여러분들이 아는 그 정석을 말을 하고요. 바둑판이 너무 넓기 때문에 선생님이 분명 귀, 변, 중앙 순서대로 두세요 라고 예전에 알려줬어요. 그리고 그 기변 중앙에서도 이런 바둑판의 화점들도 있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사람들이 생각을 해봐요. 너무 많은 경우의 수들이 이렇게 많고 둘 공간도 너무 많고 경우의 수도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일단은 귀부터 뒀어. 선생님이 이젠 귀부터 뒀어요. 그리고 서로 귀부터 뒀어. 서로 귀부터 뒀고 그 다음에 변을 두라 해서 변을 뒀어. 그리고 중앙을 뒀어. 근데 그 다음에 어딜 둬야 될지 모르겠어. 선생님이 한 칸 행마 하라고 해서 한 칸 행마도 하고, 두 칸 하라고 해서 두 칸도 해보고, 날일자도 해서 날일자를 해보고, 눈목자를 해서 눈목자도 해보고, 마늘모라 해라 해서 마늘모도 해보고. 근데 이 다음에 어떻게 둘 거예요? 계속 이렇게 둘 거예요? 그러면 우린 단수를 왜 배웠지? 우린 돌 잡는 거, 연결하는 걸 왜 배웠지? 돌이 싸우지도 않는데? <laughs> 그쵸? 너무 이상하잖아. 물론 이렇게 배운 대로 귀변 중앙 두고 날일자 두 칸 눈목자 둬주고 마늘모 둬주고 상대방이 싸움 걸어왔을 때 상대방이 싸움 걸어와가지고 이렇게 싸움을 걸어왔네. 그래서 내가 배웠던 축이나 단수들로 상대방을 제압하는 게 제일 좋긴 하죠. 하지만 좀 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은 바둑을 효율적으로 둘 수 있을까, 좀 뭔가 근본 있는 바둑을 둘 수 있을까 고민을 해서 만든 게 정석이에요. 이런 모양에서는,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두는 게 흑도 좋고 백도 좋다. 그래서 정석이라고 하는데, 자, 선생님이 화점이랑 소목이랑 고목이랑 외목이랑 삼삼 이런 거 알려줬던 걸로 기억해요. 이 점이 화점이라고 부르고, 화점보다 아래에 있으면 화점이라 부르고, 화점의 기준으로 아래에 있으면은 이곳은 소목, 위에 있으면은 고목, 바깥쪽에 있으면 외목. 여기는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어떻게 세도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일로 세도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삼삼이라서 삼삼. 이렇게 선생님이 알려줬던 것 같은데, 이 화점, 바둑에서 가장 많이 두는 화점이랑 소목정석 몇 가지를 알려줄 겁니다. 알겠죠? 화점 정석, 소목 정석. 자, 돌이 화점에 있어요. 선생님은 화점 이렇게 발음이 안 돼요. 화점 해야지 뭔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약간 점을 좀 뭔가 화점보다 화점 해야지 뭔가 기분이 좋아. 찰져 발음이. 여튼 이 화점 자리에서 우리가 또 배웠던 게 날일자, 한 칸, 두 칸, 눈목자, 마늘모도 있는데 마늘모 같은 경우는 상대방 돌을 공격을 하거나 상대방이 돌이 있을 때 정확히는 내 돌을 그냥 지키는 거에 좀 속하고요. 나머지 한 칸, 날일자, 두 칸, 눈목자 같은 경우는 내 돌을 지킬 수도 있지만 상대방을 공격할 때도 많이 써요. 일단 마늘모 같은 경우를 백이 두면은 이런 거는 사실 마늘모라 하지 않고요. 마늘모는 내 돌이 있을 때 대각선으로 두는 게 마늘모이기 때문에 그냥 흑돌만 혼자 있는데 여기다 두는 건 마늘모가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에 두는 수는 없고 날일자, 한 칸, 두 칸, 눈목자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 이 네 가지 중에서도 사람들이 가장 많이 두는 게 날일자예요. 날일자 혹은 한 칸. 그래서 이 날일자에 대한 정석을 간단하게 알려줄 거예요. 자, 날일자를 뒀을 때는 흑도 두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내 돌을 그냥 지키는 정석들도 있고 상대방을 역으로 공격하는 정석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서로 집 대 집, 아니면 나는 집이고 상대는 세력, 나는 세력, 그러니까 세력은 두터움이에요. 나는 두텁게 상대는 집을 많이 짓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둘 수 있는데 가장 많이 두는 정석, 날일자로 지키는 정석부터 알려줄게요. 날일자로 공격했으니까 반대쪽 날일자로 도망쳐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백은 또 귀를 부시려고 날일자를 둡니다. 보통 이 선에는 잘 안 둬요. 바둑에서 이 선은 좋지 않은 선이라서 잘 안 두는데 이런 거는 이젠 상대방 귀를 빼앗으려고 두는 거기 때문에 약간 좀 특별한 케이스예요.
그래서 흑은 마늘모로 이렇게 네 돌이 있을 때 대각선으로 지켜줘야 마늘모죠. 마늘모로 지켜주고 백은 여기서 두 칸 행마. 이게 정석이에요. 너무 쉽죠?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날일자에서 날일자로 지키고 날일자로 두면은 마늘모로 지키고 두 칸 벌리기. 오케이. 그리고 약간 이건 약간 좀 꿀팁인데, 변으로 둘 때는 두 칸 행마를 많이 하고요. 중앙으로 둘 때는 한 칸 행마를 많이 해요. 약간 꿀팁입니다. 그 이유는 변 같은 경우는 두 칸 행마를 하더라도 흑이 끊으러 올 때 상대방을 2선 쪽으로 몰아가면은 공격을 쉽게 할 수 있고 백은 다치지도 않고 2선으로 쭉쭉쭉 밀어줘봤자 흑은 한 집씩 불어나는데 백은 다음에 어마무시무시한 세력이나 집이 생겨서 흑이 안 좋거든요. 근데 중앙 쪽으로 두 칸을 띄게 되면은 돌이 끊겨요. 상대방 돌을 이 돌을 사망선으로 몰아갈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내 돌만 끊겨요. 그래가지고 보통 약간 중앙으로 둘 때는 한 칸 행마, 안전하게 한 칸 행마, 근데 변으로 둘 때는 두 칸 행마를 합니다. 약간 꿀팁이에요. 자, 또 다른 정석을 알려줄게요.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그냥 이제 선생님이 알려준 날일자 정석으로 지켰어요. 지키는 거 오케이. 근데 난 지키고 싶지 않아. 공격하고 싶네. 그래서 공격을 합니다. 공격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공격을 붙여서 공격을 하는 거죠. 자, 돌이 붙어 있을 때는 마늘모로 공격하는 수, 바로 젖히기라고 하죠. 젖히기라고 하는데, 이 젖혀주고 흑은 뻗어주고 호구자리 맞지 않게, 흑이 다음에 5번 자리를 지키면 호구잖아요. 그래서 그 호구자리를 두지 못하게 방해를 해주고 두 점 머리 막아주고요. 두 점의 머리를 막아주고 호구를 지키고 흑도 한 칸으로 지키고, 여기서 한 칸으로 지키는 게 또 좋은 수인 이유. 연결을 배운 사람들이라면은 이렇게 연결을 많이 할 거예요. 아주 잘했어요. 하지만 여기서 더 잘하는 거는 이렇게 호구를 치는 거예요. 아니, 한 칸에 뛰는 거예요. 왜 한 칸에 뛰냐? 백은 이 두 점이랑 이 두 점을 끊으려고 이렇게 찌를 건데 그때 막아주면은 호구 모양이 되거든요. 그래서 내 집을 좀 더 효율적으로 안전하고 탄탄하게 지을 수 있는 거예요.
그래서 그냥 연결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 칸으로 지키면서 연결해주는 게 더 좋은 수. 이것도 정석이에요. 너무 쉽죠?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붙여서 날일자에서 붙여서 한 칸으로 붙여서 젖혀주고 뻗고 호구자리 못 두게 방해해주고 귀 지키면서 두 점머리 박아주고 호구로 지키고 흑도 한 칸으로 지키고 정석 끝! 너무 쉽다. 그래서 화점에서는 A, B, C, D 이렇게 네 가지를 많이 두지만 일단 대표적인 A 정석 중에서 이 날일자 정석 중에서 선생님이 날일자 정석 두 가지를 알려줬고요. 자, 이번에는 선생님이 소목 정석을 하나 알려줄게요. 소목 정석을 하나 알려줄 거고, 소목 정석에서도 똑같아요. 똑같이 백이 많이 두는 수법들은 A, B, C, D 날일자 한 칸, 두 칸, 누목자. 네, 그 중에서 오늘은 A 하나, B 하나 알려줄게요. 자, 날일자부터 할게요. 날일자부터 할 거고, 여기서는 엄청 쉬워요. 엄청. 엄청 쉬워요. 여기서도 똑같이 지키거나 공격하거나 두 가지가 있는데, 선생님은 안전하게 지키면서 내가 지킨 모양의 공격을 하러 왔을 때, 그러니까 내가 지킨 집 모양을 침투를 했을 때, 누군가 들어왔을 때 공격하면서 좀 안전하게 두는 걸 좋아해가지고 지키는 것부터 알려줄게요. 처음에 돌 잡는 것부터 막 배워가지고 막 상대방 돌은 정말 잘 잡아요. 근데 막상 두다 보면은 내 약점을 못 봐. 막 내 돌이 단수인데 상대방 돌을 잡으려 하고 있어. 이거는 어린 친구들도 그렇고 남녀 따지지도 않고 나이가 선생님보다 많은 사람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처음 배운 사람들은 다 똑같아요. 잡는 거 배우면은 아주 그냥 내가 잡히는지도 모르고 다음에 여기 두면 잡네 하다가 잡혀요. 여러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직접 바둑을 친구들이랑 두지 못해서 정말 아쉽지만 나중에 둘 기회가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. 처음에 정말 저거 단수가 정말 이렇게 설명해주면 쉽지만 저거 실수 정말 많이 합니다. 여튼 그래서 선생님은 날일자로 지켜줄게요. 날일자로 공격했으니까 날일자로 지켜주는 건데, 아까 화점이었을 때 아래로 뒀잖아요. 3선으로. 근데 얘는 아래로 두면 2선이라서 안 좋잖아요. 그래서 4선으로 둬주는 거예요. 바둑은 3선이랑 4선에 두는 게 좋거든요.
그리고 백은 두 칸 벌리기. 끝! <laughs> 너무 쉽죠? 아니 이렇게 쉬워도 되는 거야? 할 정도로 쉽죠? 이게 정석이에요. 소목정석. 다시 보여줄게요. 날일자를 두고 위로 날일자를 해서 지키고 사선으로 두 칸 벌려주고. 너무 쉽다. 자, 그럼 이번엔 조금 더 어려운 거. 한 칸 행마. 한 칸 행마로 공격한 거예요. 바둑을 배운 친구들은 알 수도 있는데 내 모양을 지키는 거는 구침이고 상대방 모양을 귀를 공격하는 건 걸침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이런 거는 백이 흑 귀를 공격하는 거니까 전부 걸침이 되는 거예요. 한 칸 걸침. 만약에 흑이 지켰으면은 한 칸 구침이에요. 그래서 공격하는 거, 귀를 공격하면 걸침. 귀를 지키면 걸침. 응? 지키면 구침. 그냥 추가로 알아두면 좋고요. 자, 백이 한 칸 걸침을 했어요. 그래서 아까는 그냥 도망쳤었는데 이번에는 뭔가 조금 더 내 집을 많이 지으면서 공격을 하고 싶어요. 약간 지키고 싶어요. 혹은 공격을 좀 싸우고 싶어요. 그럴 때 두는 정석이에요. 지키는 쪽에 가깝긴 해요, 사실. 한 칸에서 이렇게 밑으로 붙입니다. 그럼 백은 젖히기, 흑은 뻗고요. 뻗을 때도 2선이 아니라 3선으로. 백은 붙이면 젖혀라, 젖히면 뻗어라, 끊어진 약점 지켜주고요. 흑은 여기서 한 칸. 지금은 한 칸 띄워줄 거예요. 그리고 돌이 두 개 있어서 2립 3전. 바둑에서 1, 2, 2전, 2립 3전이란 말이 있는데 돌이 하나 있을 때는 두 칸을 띄어요. 근데 돌이 두 개가 있다. 두 개가 있다. 그러면은 흑은 이렇게 세 칸을 벌려주는 거예요. 차이점은 돌이 하나가 더 있는 만큼 상대방이 들어와도 안 좋기 때문이다. 중앙이 막혀서 안 좋기 때문이다.
여기서 뭐 두 칸 뛸 수도 있지만 그냥 한 칸이라고 하는 이유는 여기 1번 자리에 돌이 와 있어서 두 칸을 띄면은 나중에 좀 이런 거 막 이런 거 7로 뒀을 때 아, 이렇게 젖혀서 잡아야지 했다가 약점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렇다고 내 돌이 이 선으로 두긴 싫으니까 보통 이런 모양에서는 한 칸을 띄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돌이 두 개 있으니까 세 칸. 이게 정석이에요. 그럼 흑은 그냥 한 칸이나 날일자 뒀을 때보다 집을 훨씬 더 많이 지을 수가 있고, 백은 흑이 이렇게 내 돌에 붙여준 대신 변 쪽으로 두 칸이 아니라 세 칸을 띄어서 더 많은 집을 지을 수 있고, 흑도 좋고 백도 좋은 정석입니다. 소목정석. 너무 쉽죠? 처음부터 다시 보여줄게요. 소목에서 한 칸 걸침하고 붙이고 막고 뻗고 연결, 약점 연결해주고 한 칸 행마 2립 3점, 세 칸 행마, 돌이 두 개 있을, 돌이 하나 있을 때 두 칸 벌리는 게 1, 2, 2전. 예전에 선생님 수업 해줬던 것 같은데 1, 2, 2전, 2립 3전, 돌이 두 개 있을 때 세 칸 벌리는 거 2립 3전. 목 아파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젖히는 친구들도 있어요. 그러면 안 되는 게 내 돌이 끊겨요. 내가 젖힌 돌이 끊겨서 위험해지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거 뭐야? 이거 잡으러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하는데 어머나 양단수 당하네. 아, 그러면 양단수 안 당하게 지키면 되지. 뭐 뻗으면 되지. 여기 지키면 되지 하면은 어머나 내가 먼저 잡히네. 그래서 젖힘을 할 때는 이렇게 안쪽으로, 내 돌의 안쪽으로 두기보다는 내 돌 기준으로 바깥쪽에 젖혀줘야지 안전합니다. 근데 여기서 흑이 끊는다. 선생님 여기서도 끊으면요? 그러면은 단수를 치고 연결을 해서요. 이쪽 한 점이 잡히면, 축으로 잡히면은 이쪽 귀에 있는 돌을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귀에 있는 돌을 잡기 때문에 상대방 집을 더 많이 뺏을 수 있어서 이거는 백이 좋은 거예요. 흑은 집이 조금 났지만 백은 여기가 귀에 크게 집이 났죠.
그래서 이렇게 흑돌이 끊어져 가지고 오히려 더 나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흑도 끊을 수가 없이 도망치고 백도 연결하고 한 칸 띄고 세 칸 벌려주고, 그래서 정석이 탄생이 됩니다. 그리고 알파고가 생기면서 이런 인공지능들이 생기면서 옛날에 정석들이 좀, 아, 이거는 서로 좋았는데 이건 흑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해가지고 없어지는 정석들도 있어요. 없어지는 정석들도 있고, 인공지능들이 아, 이렇게 이렇게 뒀는데 이거 흑도 둘만하고 백도 둘만한 것 같아. 그래서 아, 이것도 정석으로 하자 해서 그렇게 정석이 되는 경우도 있고, 이런 정석도 약간 유행을 돌고 돌아서 옛날엔 안 뒀던 게 요즘 두는 것도 있고, 요즘은 안 두는 게, 아, 요즘은 뭐지? 옛날에 안 뒀던 게 요즘 두는 것들이 있고, 원래 자주 뒀었는데 요즘은 잘 안 두는 것들도 있어요. 하지만 선생님이 알려준 거는 가장 기본 정석들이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런 걸 외워두면은 나중에 친구들이랑 바둑을 둘 때 혹은 다른 사람들이랑 바둑을 둘 때, 아, 이거 옛날에 바둑쌤이 알려줬던 건데 하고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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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둬야지 하면 더 쉽게 둘 수가 있어요. 정석을 알면 좋은 점이 처음에 선생님이 그랬잖아요. 아, 어디를 둬야 될지 모르겠다. 아, 바둑판 너무 넓어. 어디도 뭐 여기 화점에 두라고? 귀에 두라고? 알겠어. 변에 두라고? 아, 근데 변에 두기 싫은데? 난 여기 날일자 둘래. 왜? 나는 날일자 정석 아니까. 상대방이 지키네? 이거 선생님이 알려줬던 정석. 요렇게. 그래 상대방이 뭐지? 얘는 바둑 좀 둘 줄 아는 앤가? 아, 얘는 어렸을 때 바둑을 했던 친구구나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니면 난 정말 바둑에 대해서 정말 진짜 몰라. 그냥 잠깐 배운 게 끝이야. 그래도 이렇게 두면은 그래도 정말 모르는데 이런 정서를 알고 있으면 대단하다. 이렇게 생각할 수, 넌 정말 똑똑하구나. 이런 소리 듣게 되는 거고요. 칭찬을. 그리고 바둑 뒀을 때 이렇게 둬요. 그러면 이쪽 부분이 끝났네. 뭐 여기 뒀어요. 그럼 난 이번에 여길 둬볼까? 바둑 뒤에 좀 쉬워져요. 넓은 판 중에서 이런 정석을 이런 거 저런 걸 하다 보면은 바둑판에서 둘 공간들이 약간 많이 줄어들고, 그리고 내 모양이 탄탄해지면서 아, 여기에 흑돌이 많으니까 이쪽에 흑집을 지어야지, 여긴 백돌이 많으니까 두면 안 되겠다, 이렇게 약간 집을 짓는 요령도 생기고요. 그래서 이런 집이 짓는 요령들이 생기면서 아, 뭐 잘 모르겠다, 그 다음 날일자 뭐 선생님이 중앙은 두 칸보다는 한 칸이 좋다니까 한 칸, 이런 식으로 두다 보면은 내 집이 상대방 집보다 크면은 이기는 거고, 만약에 상대방 집보다 상대방 집보다 내 집이 작아도 저번 시간에 배웠던 끝내기를 잘 하면은 역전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. 또 내가 아, 나는 화점정석만 아는 게 아니라 소목정서도 알아. 소목정서도 알면은 내가 소목을 둬야지 해서 둘 수도 있는 거고요. 아니면은 상대방이 소목을 뒀을 때, 아, 난 이 소목정석 알아. 여기 둬야지. 지켰어? 나도 지키지. 여기 뒀어? 어, 이거 나 정석 알아. 이렇게 둘 수도 있는 거고, 어, 여길 안 두고 여길 뒀어? 어, 걱정 마. 나 이것도 정석 알아. 이렇게 두고, 넌 여기 알아? 이 정석 아니? 아, 나도 알지. 오, 잘하는데? 하면서 그러면 난 여기 지키고 이렇게 둬야 되겠다. 그럼 아까보다 돌이 바둑판 위에 많이 생기고, 아, 여기 백돌 많으니까 백이 여기 집 지으면은 난 이쪽에 집 지어야지 할 수 있는 거고, 아, 백이 내 집을 부시러 오네. 막 내 집을 부시네. 뭐 이런 데를 두네. 아, 그러면은 이 돌을 공격할 수도 있는 거고, 막 내 돌에 갖다 붙여? 너는 좀 혼 좀 나야 되겠구나 하면서 젖혀서 공격하러 갈 수도 있는 거고. 바둑두기가 너무 편해져요, 정석을 알면. 그래서 약간 이런 정석들을 외워두면 좋다. 그래서 오늘 정석 강의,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.